이 책에 대한 간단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. 이 책은 한강 작가가 이천이십사 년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이후에 처음으로 펴낸 신작이고요. 그리고 작가의 내밀한 생각과 일상을 엿볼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기록들을 담고 있다라고 하고, 사실 얘는 산문집이거든요. 예, 산문집이라서 소설처럼 어떤 줄거리를 찾아서 읽고 이런 책은 아니고요. 음, 여기에는 이 빛과 실에는 어떤 내용들이 포함이 되어 있냐면, 앞부분에는 노벨문학상 수상 강연문, 그래서 어, 일단 뭐 한국 작가 최초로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한강 작가가 강연을 한 내용들을 이제 원고로 수록을 했고요. 그리고 더불어서 발표하지 않은 시와 산문들이 그동안 공개되지 않았던 새로운 시와 산문들을 만날 수 있다라고 하고요. 그리고 이 책 뒤에 보면 일기처럼 이런 식으로 날짜 적혀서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요거는 음, 정원일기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더라고요. 작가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집을 하나 이제 단독집을 구했는데 그게 북향이래요. 그러다 보니까 마당에 빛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. 그 상황에서 정원을 가꾸면서 키우는 식물들, 나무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, 되게 이렇게 고군분투한 그런 이야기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일상 속에서 어떤 생명력을 발견하면서 느끼는 애틋한 감정들, 뭐 경이로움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다고 보면 됩니다. 그리고